아, 여보세요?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경찰 청철 창살님. 아 뜨거. 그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, 저.
네. 뭐야, 뭐야?
그 닉네임 본인이 읽을 수 있어요?
<laughs> 약간 그런 마인드 아닐까요? 어려워 죽겠는데 너네 읽을 수 있나 보자 이런 거 아닐까요?
<laughs> 아 뜨거.
많이 봤는데
클라운님, 클라운님, 저기 손보라 닉네임 읽을 수 있어요?
경찰청 철창살이요.
뭐라고요?
오,
경찰청 철.
핫도그님만 안 되시는 걸로.
저 되거든요? 경찰청 죄송합니다. <laughs> 지금 발음에 대한 그런 게 나왔으니까 랩 한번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
들리시나요, 연보성? 들리시나요, 연보성? 알겠습니다. 아, 서른 번의 헛머리 위먼지들을 벌레 브로레리고 버리고 꼬리 펴볼 내 자리로 stand up 똑바로 stop 챕 챕 챕 on the phone 어디서 어디로 가는 것이도 아직도 뛰어간 너 아이디어 뛰어 뛰어 like Sonic rap that ring 몰랐대 이건 별처럼 자리 정신은 유리병 너머로 패스하고 영혼은 산으로 향하는 베스공 머리 감싸고 쫓아도 꼬리를 따라서 다시금 어떤 것과 핑 돌아 튕겨서 제자리 반복 소품이 되어버린 또 하나의 밤도 알도 틀리당을 알지만 그내 무의미해 보여 블랙 톰소야 뛰어 소녀 오만함이 남 겸손해 보는 걸 내가 했다면 건과리 튼 거지 허나 몸을 담아두지 않아 독답이 구르는 주사위 숫자는 무의미 무엇이 나오든 원했던 것이 니미니 많이 뭐 가위바위보 따위로 정해 두지 않아 이건 짱 와라 와라 야 우 우 I shall prove my group 야 붕 the groom like a vroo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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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랩백 요베나 마 선배 N O H 원 내가 매일 채배 세계로 내배 헬스엔젤 와스의 런어웨이 위치에 됐대 야. 네, 끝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, 그쵸.
아, 후, 감사합니다.
아니, 그렇게 발음이 좋으신데 왜 내 닉네임을 못 읽는 거예요?
<laughs> 경찰청 청찰상.
버린 걸로 산.
어, 방금 됐지 않나요? 된 것 같은데. 이거 근데 되는 게 비정상이에요, 니마.
안 돼, 안 돼. 아니, 그거 아니. <laughs>